무릎이 앉아요. 무릎이 앉아요.
왜 빨간색이시죠?
어, 주변의 도발에 넘어갔습니다. 아주 쉽게. 사실 쫄인데 <laughs> 쫄쫄 이러길래 쫄이긴 한데 뭔가 이럴 때 아니면 또 언제 해보겠어요. 재밌잖아요.
주량은 몇 병이시죠?
한 병, 한 병으로 해둡시다. <laughs>
한 병인데 빨간색이 맞나요?
에이, 뭐 저기 두 잔도 빨간색이에요.
누구?
채원이.
저는 이번에 조장을 맡았답니다.
저는 부조장이랍니다.
저희 예린이는 주량이 세 병이라서요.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세 잔입니다. 세 잔이에요. 한 병 까고 시작할 거예요.
아, 아닙니다. 제 잔이에요.
보리보리쌀 하실래요? 보리. 어? <laughs> 잠깐만. 아, 빠졌잖아요. 잠깐만요.
아, 죄송합니다.
엄지는 왜 부러진 거죠?
검지요? 강호 선배가 부러뜨렸어요. 강호 선배가 좀 보리, 보리, 보리?
누가 부러뜨렸다고요?
강호 선배. 이걸 잡으면
삼십구 대 학회장이요.
저격한다.
소감이 어떠세요?
아, 저 지금 너무 긴장돼요. 저 지금 너무 긴장돼요.
아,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근태 혹시 너 근태야? 혹시 너 바람막이 안 갖고 왔니? 아,
홍보할 생각이 없네. 비상구 최고. 비상구 최고.
고백. 고백.
비상하라 비상구.
고백 최고.
비상구. 비상하라 비상구.
고백 최고.
비상하라 비상구. 안채원을 제보하겠습니다. 안채원이요. 어제 새벽, 새벽에. 네네네, 말해주세요, 말해주세요. 채원의 신상보호를 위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일석 이조!
이렇게 해가지고
전장에다 빌지 너를 붙잡는 번개보다 빠른 도전을 향해서 뛰지 에이 해만 해만에 뒤지 에이 해만 하늘에 뒤지 에이 과학의 우리는 위지 네 역사가 육분의 일지 에이.
네 명 가수
안채원을 소개합니다. 얼굴.
안 나로 돌아.
돌아서 무릎에 아니
무릎이 앉아요. 무릎이 앉아요.
아니 왜, 왜? 앉으라며! 앉으라며! 아니!
너 저 사람! 아니 이렇게 앉으라고 이렇게.
야, 한쪽 무릎에 앉으라고, 한쪽 무릎에.
그렇지.
여러분, 바꿔요.
오케이 오케이.
먹지마 먹지마 고백 거야.
아 누가 술을 마셔? 김승수가 술을 마셔. 김! 승! 수! 아 원샷!
지아의 사랑하기 싫어였습니다.
아.
저런.
악동의 후라이 꿈.
정답. 노래.
실패하면 반역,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요즘 갈비인가 통닭인가. 네, 안녕하세요. 수업 왕갈비 통닭입니다.
사, 사백이십억? 아, 사, 아, 사백이십만? 아, 아이씨. 병강님, 그 맷돌 손잡이 알아요? 맷돌 손잡이? 맷돌 손잡이를 어이라 그래요, 어이. 맷돌에 뭘 넣고 갈아보려고 하는데! 손잡이가 빠져버렸네? 아, 황당하다! 아무것도 아니! 손잡이 때문에 하려던 걸 못하게 됐으니까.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씨. 증인. 증인에게 국가란 뭡니까? 아니, 변호사라는 사람이 국가가 뭔지도 몰라! 알지요? 너무 잘 알지요? 대한민국 헌법 제일조 이항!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국가란 국민입니다! 근데 증인이야말로 변호인 진정하세요! 변호인! 국가! 다시 다시 이거 다!
아 말해 뭐해? 아 말해 뭐해? 아 당연하지. 아 말해 뭐해?
좋지 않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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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지 마. 좋지 않아. 난 예쁘지 않아. 아름답지 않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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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부르르 제로콜라 카페인 프리.
충북 청주시에서 만들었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청주 미쳤다.
우와! 우와! 근데 이거, 근데 이거 피피엘이야? 우리 이거 그러니까 사는 거야, 지원받은 거야?
지원 받은 거 아니야?
음.
일단 부르르의 유통기한.
파이팅!